당신이 궁금한 학과별 진로 정보. 안녕하세요. 캠퍼스 매거진 김경란입니다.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학과를 졸업한 후 어떤 직업을 선택할지, 어느 분야에 취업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캠퍼스 매거진에서는 여러분이 학과 졸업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업과 분야에 대해 소개하고 취업을 위해 대학생활을 어떻게 계획하고 준비해야 하는지 교수님과 멘토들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보려 합니다. 이번 편은 바로 외국어 문학과인데요. 영어, 일본어, 중국어, 프랑스어 등 전공에 대한 어학과 문학, 그리고 해당 국가와 관련한 역사와 문화를 폭넓게 배울 수 있는 학과죠. 바로 첫 번째 코너 시작해볼까요? Now 외국어 문학과는 지금.
먼저 외국어 문학과에서 배우는 교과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외국어 문학과는 크게 언어교육, 언어학 교육, 문학교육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그중에 언어교육은 말하기, 쓰기, 듣기, 읽기 같은 실용적인 언어 능력을 배웁니다. 언어학 교육은 언어의 기능에 대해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방법을 공부하며, 문학교육은 문학작품이 어떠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또 시대상을 어떻게 반영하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을 통해 교과과정의 변화와 전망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외국어 문학부에 대해서 안내해드릴 안영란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수님, 최근 학과 교과과정에 어떤 변화가 있나요?
취업을 염두에 두다 보니까 저희가 수업 때도 여러 다양한 과목들을 개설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삼 학년 말이나 사 학년 학기 초가 되면 세미나 과목이라든가 또는 인디펜던트 스터디와 같은 그런 과목들이 있는데, 그 과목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실제로 어, 면접 기술이라든가 또는 프레젠테이션 스킬 이런 것들을 어, 연습하고 또는 실제로 적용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졸업 후의 진로 방향과 취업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네, 언어를 전문으로 사용하는 그런 직종에 취직을 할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교수나 교사 또는 학원 강사, 그리고 통번역사라든가 또는 외국어 출판업계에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널리즘 쪽으로도 진출을 해서 어, 신문 또는 방송 쪽에서 기자를 한다던가 또는 피디, 아나운서와 같은 그런 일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항공사나 호텔에서 외국어를 아무래도 많이 쓰다 보니까 그쪽으로 진출해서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처럼 외국어 문학과의 전공자들은 주로 번역가, 통역가, 외국어 교사나 강사 등 언어를 전문적으로 활용하는 직업으로 진출하거나 항공사, 호텔, 무역회사 등의 기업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국제화, 세계화의 추세에 따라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이 활발해지고 국가 간 무역 거래가 증가하면서 기업의 해외 영업, 수출입 관리, 마케팅, 시장 조사 등 다양한 직무에서 어학 실력을 갖춘 인재들을 필요로 하고 있어 외국어 문학 전공자들의 활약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연을 제작하는 프로덕션에서 해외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멘토를 만나 진로에 대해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떻게 직업을 찾게 됐는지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선배님, 지금 만나러 갑니다.
어디론가 향하는 학생들. 오늘은 멘토 만나러 가는 날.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정말 많은 것을 배우려고 마음먹고 왔습니다.
저 방글라데시에서 왔습니다. 만나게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선배님, 지금 만나러 갑니다.
설렘 반, 걱정 반, 멘토 만나기만을 기다리는 학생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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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어, 여기 공연 점프에서 해외 마케터 일을 하고 있는 정유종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뮤지컬 inbound 팀 해외 마케터 정유종 멘토.
해외 마케터 일은 어떻게 돼요?
네, 저는 공연 점프에서 일본 지역을 담당하고 있고요. 어, inbound 팀에서 일하고 있는데, inbound는 그 해외 관람객들을 저희 공연으로 오게 유치하는 부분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홍보, 마케팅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게 해외 마케터입니다.
어, 어떻게 해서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보통 어, 국내 마케팅의 경우는 경제학과나 경영학과 분들이 많다고는 들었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일은 해외 마케터이다 보니까 기본 능력이 외국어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유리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어, 공연을 먼저 관심이 있었고 좋아해서 저희 점프 공연 해외 마케터로 어, 지원을 해서 들어오게 됐고요. 일본 학과 출신자로서 그 문화와 사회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있다는 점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멘토님은 어, 일하실 때 어, 학창 시절에 공부했던 것 중에 어떤 게 고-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음, 학과 생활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열심히 일본어 능력을 공부했고요. 그 외적으로도 어, 유학생들, 저희 한국에 있는 유학생들 모임이나 뭐 이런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꾸준히 일본인들과의 소통, 외국인과의, 외국인들과의 소통 부분에서 노력을 했고요.
그렇다면 해외 마케터 일을 잘 해내기 위해서는 수업, 어, 수업 과목 외에는 어떤 공부하면 도움이 될까요?
아무래도 그 경제학이나 경영 쪽 이론을 조금 공부를 해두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실질적으로 제가 회사에 출근을 하다 보니까 경영이나 경제 쪽 이런 전문 지식들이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복수 전공으로 경제학이라든지 그리고 마케팅이나 뭐 홍보 쪽 부분을 조금 복수 전공이나 아니면 따로 공부를 해서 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이 해외 마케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훨씬 수월하게 입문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외 마케터로 취업에 도움이 되는 자격이나 경력이 어떤 것인가요?
일단 기업이나 공연 단체에서 뭐 운영하고 있는 서포터즈 제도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직접 현장에서 뭐 업계 선배들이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업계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을 이제 면접 시에 제가 뭐 점프 서포터즈 몇 기로 활동을 해서 이런 경력이 있습니다라고 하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해외 마케터를 꿈꾸는 이제 많은 후배들에게 어, 이제 대학생활과 관련돼서 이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조언을 좀 부탁드립니다.
사 학년 때 일본으로 한 일 년 정도 유학을 갔다 왔는데요. 그 기간이 저에게 많은 언어적으로도 그렇지만 그 일본에 건너가서 살았을 때 그 사람들 그리고 그 문화, 그 사회에 대해서 좀 더 쉽게 빠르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아까 말했듯이 어, 경제학이라든지 그런 홍보 쪽으로 복수 전공하는 것, 그리고 유학생 카페에서 활동을 한다든지, 그리고 서포터즈 활동과 인턴십 활동을 통해서 어, 많은 경험을 쌓는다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노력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한국 문화를 세계로!
네, 멘토를 통해 외국어 문학과 전공자들이 진출할 수 있는 직업 중 하나로 해외 마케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외국어 문학 전공자들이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분야 중 하나인 번역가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세계 각국의 교류가 늘어나면서 출판물을 비롯해 다양한 자료들이 외국어로 번역되고 있어 앞으로도 번역가의 역할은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방송 영역이 다매체 다채널화되면서 외국 프로그램을 수입해 전문적으로 방송하는 케이블 티비 채널도 많이 생겨나고 또 외국 영화뿐 아니라 드라마, 다큐멘터리, 만화, 교양 등의 영상물 수입이 증가하고 있어 영상물 번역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물 번역가로 일하고 있는 멘토를 만나 보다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영상물 번역가 하희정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물 번역가가 되기 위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프리랜서 영상물 번역가 하희정 멘토.
영상물 번역가는 영상물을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가장 빠르면서도 원활하고 영상 감상에 거슬리지 않는 자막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공중파 티비나 케이블 티비 또는 최근 유행하고 있는 아이피티비 서비스, 인터넷 브이오디, 디브이디 등에 들어가는 외래 영상물의 청각 보조용 자막을 이용해서 한국어로 된 자막을 만드는 업무를 합니다. 인쇄 매체를 통한 외국어 번역은 최대한 정확하고 또는 원문의 글을 빠짐없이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어가 길어지더라도 행간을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작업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반면에 영상물 번역가는 제한된 시간 안에 시청자를 이해시켜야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영상물 자막은 인쇄 매체를 통한 외국어 번역과는 다르게 구어 문어를 자유롭게 오가기 때문에 자막 작업이 작품의 분위기와 잘 맞아야 합니다. 또한 움직이는 그림을 보면서 번역을 하기 때문에 인쇄 매체를 통한 번역 작업보다는 순발력이 필요하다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문과에서 강조하는 close reading의 습관이 어떤 문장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힌트를 많이 얻게 도움이 되었는데요. Close reading이라는 것은 소설이나 시에 나오는 문장을 단어 단위로 분해해서 이 단어를 왜 여기서 썼을까? 이 전체 맥락에서 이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를 아주 세밀하게 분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단어의 의미를 아주 깊게 파헤치는 이런 습관들이 자막에 나와 있는 문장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제가 취미로 번역을 하게 된 것이 계기가 컸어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영상물들 중에서는 자막이 없다는 이유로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 제가 자막을 만들어서 이것을 발굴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취미로 시작했던 일이 점점 사람들의 응원도 받고 또 잘한다는 이야기도 듣고 그러면서 제가 보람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외국어 문학이라는 제 전공을 살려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가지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외국어 번역가라는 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번역가 프리랜서라는 것이 딱히 출근 시간이 없고 근무 장소가 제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학업과 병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쉽지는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번역에 관련된 회의에 참석해야 되는데 학과 수업 때문에 조율이 힘들다거나 급히 끝내야 할 작업이 있는데 과제나 기말고사 겹친다거나 여기에다가 금전적인 측면까지 가세하면 학업의 밸런스가 무너지더라고요. 그럴 때는 프리랜서로서 영상물 번역가의 일하고 학업을 동시에 진행한다는 게 굉장히 힘이 들다는 생각이 들지만 하고자 하는 열의만 있다면 문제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 학교를 다니면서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경로로 취업한 것은 아니고 평소 인터넷에서의 활동을 통해서 헤드헌팅된 좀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대개는 번역가는 다양한 방법으로 취업 연계가 있을 수 있는데요. 먼저 방송 관련 취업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영상물 번역가 모집 공고를 보고 거기에 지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방송 아카데미를 통해서 영상 번역가 과정을 이수한 다음에 취업 연계를 할 수도 있고요. 학과 사무실을 통해서 취업 정보를 얻어서 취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외에 통번역 대학원 과정을 이수하고 번역원 등의 회사에 취직해서 영상물 번역가로 활동하기도 하고 번역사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굉장히 재미있고 독특한 방법도 추가가 되는데요. 방송사에서 시행하는 공모전을 통해서 자신이 작업한 자막을 올려서 그것들을 인터넷에서 평가를 받은 다음 정식 번역가로 데뷔시켜주는, 예를 들면 슈퍼스타 K 같은 과정도 생겼습니다. 음, 앞서 이야기했지만 좋은 국어 실력과 해당 언어에 대한 감을 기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또 높은 어학 점수보다는 문장마다 적절한 언어를 사용해서 정확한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영상물 번역에 있어서 영미권 나라에 대한 문화나 역사 공부도 빼놓지 말고 하라고 하고 싶어요. 해당 나라의 문화나 역사를 알고 있으면 그것과 관련된 번역 작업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외국의 미디어 작품을 보다 가치 있게 전하는 일, 영상물 번역가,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화이팅!
당신이 궁금한 학과별 진로 정보 캠퍼스 매거진. 멘토들이 걸어온 길을 통해 진로 고민의 해결 방법과 다양한 진출 분야를 알아봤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외국어 능력과 타문화와 역사에 대한 이해와 지식이 높게 평가되면서 외국어 문학과 전공자들이 다양한 진로 분야를 모색할 수 있게 됐는데요. 여러분이 나아갈 진로와 방향에 대해 면밀히 탐색하고 준비해 나간다면 반드시 이 사회에 필요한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나의 미래는 그 누구도 대신 계획해주지 않습니다.
In the road. Back and forth, slipping through. Use my secret ninja moves. Got to keep from getting close. What's gonna happen when it feels like